어제 쌤 제자가 이제 놀러 왔단 말이야. 쌤 제자 놀러 와가지고 그래서 이제 아, 쌤 근데 왜 영어 학원 이름이 이제 영어 이름 왜 제이쑥이에요? 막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가지고 진짜로 그 이름을 진짜 뭘로 할까 뭘로 할까 하다가 근데 원래 쌤 이름이 이제 이렇게 김, 지, 숙인데 아니, 김지 숙인데 이제 짝대기 그러면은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감자죽 하면은 감자죽 영어 학원 하면은 되게 없어 보이잖아. 그지 않아? 너무 진짜 이름으로 장난쳤다. 감자죽 했는데 감자죽 검색만 하면 potato soup 막 이런 것만 나오고 그럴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아, 김지숙 나 진짜 뭐가 좋지? 라고 하다가 쌤이 원래 비티에스 <laughs> 비티에스 지민 팬이거든? 박지민 팬이거든? 지민 팬인데 이제 그 후배가 그러는 거야. 그러면은 아, 비티에스 지민 말고 비티에스에 제이홉 있다고. 그럼 언니는 제이쑥 해? 이런 거야. 그래서 내가 오, 예, 그럼 난 비티에스에, 그러니까 비티에스에 제이홉이 있다면 전주에는 제이쑥이 있다라고 했단 말이야. 그래서 이 얘기를 이제 제자들한테 말을 했거든. 근데 제자들이 진짜 제발 어디 가서 절대 그런 말 하지 말라고. <laughs> 특히 중학교 애들한테 절대 얘기하지 말라고. 쌤, 아미한테 약간 다굴당한다는 식으로 약간. 그래서 아, 그래? 너무 좀 그랬어? 그래서 비티에스 막 지민? 하다가 어, 제이홉 있잖아. 제이홉 <laughs> 하다가 그래, 그럼 나는 제이 쑥! <laughs> 제이쑥. 진짜 완전 자기의 쩔지. <laughs> 그럼 난 전주의 제이쑥이 되겠다. <laughs> 이거 했어. 그래서 제, 그래가지고 어제 그 제자 왔을 때도 제자한테 똑같이 이런 말하니까 제자도 똑같이 그런 말 했어. 선생님, 중학교 애들한테는 절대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laughs> 그래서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근데 감자죽보단 낫지 않을까? 아, 네, 감자죽보단 나아요. 그잖아. 짝대기 그러면 응, 감자죽이야? 이럴 순 없잖아. 재밌지? 음, 재밌어. 그래서 어?
어떻게 지내? 토숙이는 어떻게 지내?
토숙이? <laughs> 아, 토숙이는 토숙이는 또 알지? 차가 셀토스잖아. 셀토스, 차 이름이 셀토스야. 그래서 셀토스 플러스 지숙이의 차 하니까 토숙이. <laughs> 알겠지? 차 이름과 내 이름을 합친 거야. 그리고 일부러 그렇게 숙을 붙인 이유가 어렸, 그러니까 옛날부터 그랬어. 이름이 약간 촌스러워야지 오래 산대. 그러니까 토숙이도 오래 살아. <laughs> 그러니까 오래오래 건강하자 해서 토숙이로 지은 거야. 좀 어이가 없긴 하지. <laughs> 그래서 어, 그래서 굉장히 창의적이지 않아? <laughs> 그렇게 된 거야.
이제 빨리 단어 외워.
왜 여기도 제이스.
어, 어 맞아. 그래서 제이쑥 한 거야. 아, 그래서 어제 진짜 어제 왔던 애가 걔 혼자 온빛중이야. 걔 혼자 온빛중이었거든? 근데 걔가 어, 아니, 아니, 온빛중, 아니, 그러니까, 아니, 걔 어제 왔던 제자.
학생이요?
제자 이제 대학생이 됐어. 걔가 온빛중 삼 학년 때 나 만났었거든? 그러니까 온빛중 삼 학년 때 나 만나면서 테스트를 봤는데 걔가 영어가 육 등급이 나온 거야. 영어 육 등급이면 이제 나는 솔직히 기억 안 나. 근데 걔가 이제 어제 말을 해준 거야. 영어 육 등급이 나오는데 결국엔 수능 때 일 등급 찍었어. 그래서 의대 갔어. 좀 쩔지? 그잖아. 그래서 진짜 열심히 했대. 고등학교 올라가서는. 왜 내가 이 말을 하겠어? <laughs> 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고. 알겠어?
저 의대 안 할 건데.
어?
저 의대 안 할 건데.
아니 의대 말고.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얘는 지가 목표하던 바가 의대였대. 그래서 야, 넌 진짜 인간승리했다. 그러니까 자기가 목표하는 바가 있으니까. 근데 너도 공부를 하다 보면 목표하는 바가 생기잖아. 그러니까 하라고. 내가 말했지. 계획 세우지 말고 그냥 닥치는 대로 해. 알겠어?
사업하려면 사업하려면.
어? 사업하려면 머리가 있어야 돼. 근데 그러려면은 대학교 가서 약간 좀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면서 그런 사업 관련된 얘기도 들어보고 해야지. 오케이? 빨리 단어 봐.